자, 동국대 문제를 보다 보면 다른 학교는 우리 효율적인 답, 경제적인 답 이걸 유도했잖아. 동국대만큼은 좀 더 윤리적인 답안을 요구하는 경향이 있어. 특히 3번 문제가 그렇거든. 3번 문제가 조화를 강조하거나 공존을 강조하려는 윤리적인 태도를 이제 강조하는 동국대만의 특징이 있단 말이야. 이때 동국대 제시문을 보다 보면 유교가 나올 때도 있고 불교가 나올 때도 있고 이렇게 동양 사상과 관련된 내용들이 종종 출제돼. 그래서 공자, 맹자, 노자, 그리고 묵자 이런 식으로 막 비교를 시켜주기도 하고, 혹은 불교적 개념을 활용하여 교종, 선종, 원효, 지눌 이런 사람들을 활용하기도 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원효의 화쟁사상이 1번이야. 자주 언급될 만한 가치가 높아. 이때 원효란 무엇이냐, 여기서부터 출발해줘야 돼. 자, 원효 의상과 함께 당나라로 가고 있었지? 당나라에 가면 뭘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교과서를 구할 수 있어서 그래. 자, 봐봐. 지금 우리 교과서 구하는 게 뭐 어려워. 교과서 구하는 거 되게 간단하잖아. 언제야? 통일신라 시대야. 교과서를 찍어낼 수 있어 없어? 못 찍어내. 모든 교과서는 필사본이야. 손으로 적었어. 그러면 교과서 하나당 만드는데 얼마가 걸려? 수십 년이 걸릴지도 몰라. 그걸 예쁘게 적어줘야 되거든. 왜냐하면 옛날 성경책도 마찬가지야. 성경책 필사할 때 성경책 한 권 만드는데 막 20년씩 걸려. 왜냐? 신이 나오잖아? 그냥 신의 이름을 쓰면 안 돼. 목욕 재개해. 3일 동안 기도해. 그리고 신의 이름 한번 적어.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한 권 만드는데 20년이 걸려. 일평생 동안 성경책 한 권 쓰는 거야. 그러면 이 책이 비싸 안 비싸? 엄청 비싸지. 엄청 소중하지. 불경이라고 다를까? 똑같아. 그 당시에 불경도 똑같이 엄청나게 소중한 것들이야. 그렇다면 원효와 의상은 당나라에 가면 오, 우리 교과서를 구할 수 있어. 거기에 가면 진짜 불교란 무엇인가? 부처의 진짜 가르침은 무엇인가? 우리 교과서 통해 한번 볼 수 있어. 라고 해서 출발했어. 여기까지 오케이? 의상은 당나라의 끝까지 가서 교과서를 갖고 왔지. 원효는 교과서를 구하러 가다가 해골물을 먹고 어떤 결정을 내리게 돼. 아, 교과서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 내 마음이 중요하구나. 나 이 해골물 어젯밤에 진짜 달콤하게 먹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 구역질이 나더라. 해골에 있었던 물이었구나. 문제는 어디에 있어? 교과서에 있지 않아. 문제는 나한테 있어. 그래서 의상은 교종불교라면 원효가 선종불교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교종불교는 교과서불교야.
교과서의 가르침을 강조하는 거지. 선종불교는 참선불교라고? 혼자 앉아서 참선하는 거야. 대오각성에서 깨달음을 얻는 거지. 그래서 내 머릿속의 깨달음, 경험을 통한 깨달음이 더 중요하다라는 원효와 아, 공부 좀 해야지 그래도 라는 의상으로 크게 나뉘어져 있다. 이렇게 봐주면 돼. 근데 동국대는 원효 쪽을 좀 더 강조하더라. 깨달음을 좀 더 강조하더라. 이렇게 된 거야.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자. 우리가 사회적인 문제를 다룰 때 지식을 강조하지 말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깨달음을 강조하자. 이런 게 선종불교의 가르침이라면 우리가 언어라는 도구가 있겠지? 언어라는 도구가 있어. 그러면 우리가 가르침을 전달할 때 언어로 가르침을 전달할 것인가 이렇게 물어보겠지. 그래서 이게 글자일 수도 있고 대화일 수도 있어. 그러면 글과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깨달음을 전달한다. 전형적인 교종식 마인드야. 교과서를 통해서 공부하고 그걸 통해서 깨달음을 전달한다. 근데 이 언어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 언어의 도구적 한계, 이게 요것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선종 불교에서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을 선사라고 부르지, 선사. 그래서 선종불교의 스님들을 선사님이라고 불러. 그들이 이야기를 주고받는 걸 선문답이라고 하잖아. 선문답. 이게 그 교과서적인 의미로는 선문답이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한다라는 뉘앙스로도 비추어질 수 있어. 헛소리 하고 있네 이런 느낌으로 비추어질 수 있어. 깨달음을 주고받는 방식인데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스승과 제자가 10년 동안 마주 앉아 있었대. 10년 동안 마주 앉아 있었는데 10년 동안 서로 아무 말도 안 해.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어 그냥 서로. 그러다가 10년 뒤에 스승님이 입을 열어. 깨달았느냐. 10년 뒤에 제자가 얘기를 깨달았습니다. 끝이야. 이게 뭐야. 근데 이게 뭐냐면 말로는 전달할 수 없는 세계가 있다. 이걸 말하고 싶어. 자, 우리가 이런 선종불교에서 가장 최초의 인물로 이야기하는 게 항상 달마대사거든. 달마대사가 뭐야? 면벽수련, 그 다음에 침묵수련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다. 이렇게 된 거잖아. 이 달마대사가 9년간의 면벽수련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으니까 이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 달마대사가 소림사를 세워. 달마대사의 제자가 혜능선사야. 혜능선사. 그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산적이잖아. 사람 많이 죽였어. 달마대사가 동굴에서 자리 잡고 있었지. 혜능이 와. 저를 제자로 삼아주세요. 안 된대. 하늘에서 막 눈이 내리고 있어. 안 된대. 너는 나쁜 놈이라서 제자로 삼아줄 수 없대. 혜능선사가 무릎 꿇고 앉아있다가 계속 기다렸지. 나를 제자로 삼아주세요. 제자로 삼아주세요. 안 된대. 하얀 눈이 가득해. 달마대사가 얘기했어. 여기 하얀 눈이 이렇게 가득한데 이 눈을 빨간색으로 만들 수 있겠니? 이렇게 얘기해. 이게 함의는 뭐냐면 너가 지금까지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였잖아. 그 피를 없던 걸로 할 수 있겠어? 하얀 눈을 빨간 눈으로 바꾸는 게 안 되는 것처럼 빨간 눈을 하얀 눈으로 바꾸는 것도 안 돼. 그 네가 흘린 빨간 피를 없애는 것도 안 돼. 이러는 거야. 물론 이 사례는 진짜다 아니다 말이 많은데 선종에 대한 개념을 잘 가르쳐줘. 이때 혜능이 어떻게 했어? 자기 손을 잘라. 자기 팔을 잘라가지고 이 팔로 뿌려. 빨갛게 만들어버려. 뭐야? 다시는 산적으로 못 살아 이제. 오른팔을 잘라버리거든. 산적으로 못 살지. 달마가 물어본 건 뭐였어? 여기를 진짜 빨간색으로 만들라는 건 아니잖아. 산적으로서 너의 삶을 끊어낼 수 있겠냐라고 물어본 거지. 알아들어 또. 알아듣고 잘라내. 뿌려. 봐봐. 너네 영화를 보잖아? 무협 영화를 보면 원래 불교는 합장을 하잖아. 합장을. 소림사만 반장을 한다고? 반장? 합장을 하지 않아? 한 손만으로 반장을 하거든? 소림사의 혜능선사를 기리기 위한 거야. 왜냐면 소림사 1대 이 종사란 말이지. 이런 개념들이 다 선문답이야. 정확한 말을 하는 건 아니야. 왜냐면 말로는 정확하게 전달될 수 없으니까. 예를 들면 달마가 야, 너 산적일 그만둘 수 있어? 이런 방식으로는 정확한 답을 들을 수가 없거든. 이런 방식. 동국대가 요구하는 답안의 방식이라는 건 이러한 형태의 깨달음과 도구적 한계를 통한 공동체적인 조화, 공존, 공감 이러한 키워드를 도출해내는 데 있다라고 생각해줘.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근데 최근에는 동국대 문제도 약간 문학이랑 섞어서 나오는 경향이 있어. 시가 나오는 경향이 있어. 그래서 요거를 요 개념과 연결하는 연습이 필요하긴 한데 다른 학교에 비해서 훨씬 편해. 왜냐하면 모든 문제가 결국 이쪽으로 수렴하거든. 우리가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긍정적인 삶을 살아보자 이렇게 수렴할 거기 때문에 이건 진짜 걱정하지 않고 와도 돼. 건대식 문학이나 중대식 문학이랑 또 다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글자 수가 좀 짧잖아. 1번 문제 300자, 2번 문제 300자, 3번 문제 600자 이렇게 글자 수가 짧단 말이야. 100분 안에 무조건 풀 수 있어. 그래서 동국대는 훨씬 더 여유롭게 접근해도 괜찮다. 수업 시간을 통해서 짧은 시간 안에 마스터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만 갖고 수업 시간에 만나봐도 충분해.